자, 여러분들 꼬예유입니다. 레벨이 많이 올랐죠? 또 여러분들 모자 보시면은 드디어 제 캐릭터 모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귀엽죠? 그 이번 영상 링크에 보시면은 제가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그 그룹에 들어오시면은 이 모자를 판매하고 있어요. 팔십오 로벅스. 그래가지고 팔십오 로벅스를 여러분들이 사서 구매를 하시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 짱돌님이랑 같이 했을 때 말했던 거, 라이벌을 하다가 저를 만나면 제가 스킨 케이스 뭐 하나씩 지급해주는 이벤트를 잠깐 동안 할 생각입니다. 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아무튼 간에 오늘 내가 왜 이 로블록스 라이벌에 들어왔느냐, 제가 라이벌 배우는 영상, 마주님 영상에 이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습니다. 칼찌도 배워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칼찌 장인 채스터님을 어렵게 모셔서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배운 칼찌를 짱돌님이랑 공방을 같이 돌려보면서 한번 이 칼찌 배운 거 적용 좀 해봅시다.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죠. 슛! 자, 오늘의 선생님 채스터님 모셔봤습니다. 사실 채스터님이 그 제 라이벌 그 데뷔 영상이죠. 거기에 댓글 다셔가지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게 칼찌가 진짜 좋은 건지 아니면은 겉멋이 <laughs> 좀 있는 건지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약간의 겉멋도 있긴 한데, 에 근데 솔직히 이게 한 방에 죽이면 약간 그 뽕맛이 있잖아요.
아, 저격도 한 방이잖아요. 왜 굳이 근거리인 칼을 쓰는 거죠?
만약에 스나 같은 경우는 좀 근접이 약하잖아요. 그때 스나를 한 번 놓쳤을 때 약간 칼로 이제 보충을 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아 제가 근데 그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면서 저격이 쥐약입니다, 쥐약. 그러면은 여기 한번 슈팅 레인지 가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알겠습니다.
뭐 들죠? 대부분 이거 할 때는?
저는 일단 스나 들긴 하는데 주무기는 쓰시고 싶은 거 쓰면 되고 단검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이거 더블 점프 되는.
아, 단검. 어, 그러네?
아니 이게 칼이 util이 좀 빠르긴 한데 이게 낫이나 그런 거에 비해 좀 못 올라가잖아요, 이런 지형지물을. 근데 이런 대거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빠르게.
아, 이런 식으로 그냥. 근데 그러면은 주무기는 저격에다가 대부분 단검을 들고 보조무기는 단검 이거죠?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죠? 이거 근데 제가 듣기로는 뒤치기로 때려야 데미지가, 어, 그러면은 무조건 뒤를 가서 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그게 근데 가능하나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가면 어떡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판정이 되게 좋은 게 여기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여기 보고 있는데 여기서도 맞아요. 어? 어, 이- 어 뭐야, 왜 안 맞아?
에? 잠깐만. 아, 화면에 보, 아, 화면에 보이면은 이게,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내 일 인칭 화면 안에 적이 들어가 있는 거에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들어가네요, 데미지가.
네. 그죠?
판정이 되게 좋네. 잠깐만, 그러면은 어쨌거나 채스님이 뒤로 가서 이렇게 푹찍 해야 되잖아요. 이게 근데 그 친구가 절 가만히 내버려 둘 리가 없잖아요. 어떤 꿀팁이 있길래 <laughs> 이 단검을 쓰는 거죠?
방법이 있습니다. 그 뒤로 슬라이딩 되는 거 아시죠? 뒤로 슬라이딩 하면서 우클릭을 누르면 되거든요.
아, 잠깐만, 이렇게 있을 때, 아, 저, 어, 에, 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아, 아, 아 이거 좀 어려운데? 타임 맞추기가 어렵네. 이렇게. 잠깐만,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상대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으, 으차! 오, 뭐야? 오, 되네?
오오오오. 네, 맞아요.
<laughs> 뭐야, 왜 돼?
<laughs> 아니면은 상대방이 바로 뒤에 있다?
<laughs>
그러면 이게 함정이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제 뒤에 있어도 맞아요.
어, 그러네. 어, 뭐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좀 어렵다. 이게 라이벌이 진짜 파면 팔수록 이상한 콤보들이 <laughs> 많아가지고 어렵네. 여기서 삭. 아이고.
아, 근데 이게 이거 단검 들어보실래요? 그 F키 알죠? F키. 이것도 칼찌 판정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F를 누르면은 그냥 이렇게 칼찌가 나가요.
아, 근처에 묶었다 하면 그냥 칼찌 한번 놔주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스나로 못 맞추면 바로 F키 눌러가지고 반격하는 기술도 있어요.
어, 그러면 저랑 혹시 한번 일 대일 한번 해서 저한테 칼찌 한번 놔보실래요?
하기 전에 제가 이거 얼음광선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오케이.
그 얼광을 이렇게 쓰잖아요. 여기다가 그냥 칼질하면 이렇게 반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데미지가. 근데 이거를 원콤에 죽이는 방법이 있어요. 올려놓고 이 단검 있죠?
에. 네.
이걸로 한 대 때리고 우클릭을 누르는 거예요. 이거 F키 눌러서
그러니까 얼광을 맞추고 가서 이런 식으로.
얼광을 쓰고, 네, 얘, 얘로 그 뭐냐 얼음을 한번 깨주고 바로 F를 누르면 돼요.
아, 따닥 이런 식으로.
따당. 네네.
자, 한번 일 대일로 저한테 한번 써보실래요? 제가 맞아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맵은 어떤 맵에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막 경사진 곳에 좋아요. 아레나나 아니면은 여기 좀 좁은 백룸?
백룸, 아레나에서 저격, 단, 단, 얼광. 어?
오!
<laughs> 어? 뭐야? 아니 나 뭐야?
뭐지?
아, 나 왜, 왜 잘해?
어? <laughs> 어?
<laughs> 다시.
자, 다시.
어, 아, 까비.
아! 와!
<laughs> 오케이. 빡 하고 저긴 거 봤어. 피해. 아하, 당황하죠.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다 이거 검 좋은 거 맞아요 이거?
아이, 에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원콤.
아니 뭐야? 오케이 함? 아니 진짜, 아 저게 이게 핑 차이 때문에.
이거, 예.
이렇게.
야, 아, 아 이게 핑 차이 때문에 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상 내 뒤에 있구나.
아, 맞아요. 보호가 있어가지고.
어, 잠깐만. 아, 근데 저거에는 두 번은 안 나가지. 어, 근데 이게 단검이 진짜 빠르다. 에임이 따라가기가 힘드네. 단검인 걸 알았을 때? 튀어. 아! 튀어.
오오오오.
<laughs> 어! 어, 아, 안 돼! 아, 아! 오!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이게 검인 걸 알아가지고 찾아오니까 이게 내가 이길만한데 백룸이 진짜 좀 변수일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아 일부러 뒤에 있었는데.
그렇게 있어도 맞아요. 이 판정이 워낙 좋아서.
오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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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방패도 뚫어요, 방패.
에? 아, 그 방패 들면 단검 있으면 되나요? 그냥?
네.
오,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암살자야.
아, <laughs>
오, 오, 체력 십 남았다, 씨. 잠깐만, 근데 아까 날라오면서 때리는 거는 정면에서 찌르신 거예요?
네.
화면에서 보면?
아니요?
어, 그러면 그 뒤에 갈 때까지 기다려서?
그, 네.
아니면 화면을 돌려서?
화면을 돌리죠.
아.
아, 제가 아레나에서 좀 아까 점프하는 거 알려드릴까요?
어, 네.
그러면 얼음광선 말고 저거 수류탄 들어야 되거든요.
수류탄, 잠깐만.
네.
제가 한번 글로 가겠습니다.
네. 점프 하실 줄 알죠? 그 제 화면 봐보실래요? 이걸 길게 누르면은 이게 에임이 일로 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터져요. 그거 이게 딱 터질 때쯤 앞으로 가면서 슬라이딩을 하면은 저기까지 멀리 가거든요. 터질 때쯤 슬라이딩 하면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오, 예, 맞아요. 오, 뭐야? 바로 가시네?
아, 완전 깨달아버렸어.
거기 있어 보실래요?
오케이.
여기서 수류탄을 던지고 단검 들고 뒤로 칼찌.
아.
약간 방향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더블 점프를 하면.
여기서 딱 하고. 오, 됐다.
오, 그런 느낌.
오, 좀, 조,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되긴 됐어. 다시 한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오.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어, 뭐죠?
여기 있어 보실래요? 이게 여기서 거기까지 슬라이딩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오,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여기서 어,
오, 네, 그런 느낌. 거기서 딱 뒤돌아가지고 그 F키 누르면 돼요.
이렇게.
네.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엄청나잖아 이거. <laughs> 위치를 여기서 딱 보고 대충 여기서 따따따. 오, 오케이. 깨달았다 깨달았다. 지금 제가 한번 짱돌님이랑 한번 꾸러기 닌자 대회 한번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재밌네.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꼭 이기고 오십시오.
오케이. 짱돌님, 오늘 짱돌님을 또 라이벌로 부른 이유 뭔지 아십니까?
Yes. 무엇이지? 말해라 한예찬. 또 일 대일인가?
아니요. 오늘 짱돌님이랑 저랑 팀 먹고 싸울 거예요.
어? 거진 처음 아닌가?
오늘은 짱꼬듀오.
어? 좋았다.
제가 채스터님한테 칼 배웠거든요. 칼찌 배웠거든요.
어?
제가 오늘 칼찌 할 겁니다.
그럼 한예찬 캐리해준 거야? 나 칼찌 개 못하는데?
아, 캐리해줄게. 아이, 나 연습했어.
어 진짜? 오케이, let's go! 그러면 하면서 좀 알려줘. 채스터님한테 배운 그 기술들.
오케이. 딱 알려줄게.
좋았다. 오케이. 자, 무슨 맵 할래 친구들? 아, 근데 얘네들 모바일 모바일인데? 이거 가능해?
뒷방 가자 그냥. 한번 해보자 얘네 상대로. 배운 콤보로 간다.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나이코 보러 갈게.
오케이.
Let's go! 어 뭐야? 어. 뭐야? 아, 나도 나도 같이 걸렸어!
하나 잡았어. 어, 불 데미지.
어, 불 때문에 죽었어?
Flare gun 있네.
와, 뭐야?
아, 어, 저거니까 핵이니까 저거. 잡았어.
Nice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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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하나 이쪽?
오케이.
삼십오 이쪽이야. 나왔고.
나이, 어 뭐야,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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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
뭐야? 어, 칼 찍었는데? 사십오구나.
아, 피! 이제 필이구나.
아, 어렵네 여기서 칼 짜는 거 모바일 상대로.
맞아. 어려워.
Flare를 두 개를 써가지고 쟤들, 쟤들이. 아, 같이 얼었어.
잠깐만 간다? 하우! 이거지. 여기 얘 육십, 육십, 팔십, 백!
오케이.
개피야! 찍어 한예찬!
후!
나이스!
오케이, 잠깐만.
어 뭐야? 어, 미안해. Nice nice nice.
잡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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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쪽인 것 같은데?
Flare라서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이거?
여기다 여기다!
간다 칼빵!
아!
호!
나이스.
아 무서운데 얘네들 진짜로?
아, 얘들 말고 다른 애 잡고 싶은데 모바일은 난 뭐지? 그냥 이거 빠르게 그냥 죽여야겠다.
예찬님 내가 얼릴게. 뭔 느낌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얼렸어! 얘!
아, 나도 올렸어. 아, 내가 올렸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바로 그냥 뒤에서 칼 찔러 버렸잖아.
나이스 이거지? 아 믿고 있었잖아?
저격 한번 써야겠다. 안 되겠다.
이 모바일 상대로 지금 칼찌 뭐야 이거? 한예찬 폰 뭐야 한예찬?
그럼.
나 얼렸잖아. 어 죽일게. 어 죽였어?
들어갔어 글로. 올렸어?
한예찬 잡아줘!
어, 죽일게.
어 죽일게. 나이스!
또 같은 애야? 부두로 가. 그래.
부드러워? 오케이
저격전 하고 싶으시다잖아. 가보자이.
오케이 let's go. 나 머리 딸게. 와!
오케이.
나 죽을 뻔.
잡았어!
나도 잡았어? 어, 뭐야?
바로 칼로 잡아버렸잖아. 어.
뭐야? 아 이거 어떻게 칼로 잡았어 스나를? 아 진짜야?
이게 수류탄 점프요.
<laughs>
어? 모바일 한 명? 피씨. 어, 왜 이렇게 레벨이 높아? 뒷방으로 일단 우리는 태그 해주죠.
뒷방?
음.
오케이. 잠깐만, 백육십오 연승인데요?
예? 막았어, 막았어.
내가 어, 두, 내가 둘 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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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렸어.
잠깐만.
나이스. 사십? 어 육십 나이스!
나이스!
이게 뭐야! 한예찬 더블 킬 뭐야!
이게 칼찌지! 저격 한번 써야겠다, 얘네들. 얘들은 잘하는 애들이라.
오케이. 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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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렸어.
잡았고, 어, 뭐야? 잡았고? 얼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예찬아 보여줘!
뭐야? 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아직 칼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우리 백육십오 연승 진짜 꺾는 거 아니야? 진짜예요?
올렸어, 올렸어!
아 잠깐만.
아!
얘네 방패야. 어쩔 새총. <laughs> 어쩔 새총. 어쩔 수 없다. 방패면은 나 그냥 수탄 발사기 쓸게.
쓸게! 어! 잡았다! 아!
너도 아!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우리 백육십오에서 잡았는데?
백육십오에서 잡아버렸잖아.
머리가 깨끗해진 상태에서 나오는 이 친구를 봐라.
Oh my god, why? <laughs>
<laughs>
아, 근데 착하다. 지지라고 하네. 나도 지지 쳐야겠다.
맞지?
야, 백육십오 연승 잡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해냈단 말이야 지금. 잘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채스터님한테 칼찌 한번 배워봤는데, 이 칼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격, 칼 이거 약간 뭐랄까 짱돌림 분야인 것 같아.
음,
짱돌림이 배우면 짱돌림이 기깔날 것 같아. 이 칼처럼 그냥 미리 돌려놓고 이렇게 슬라이딩을 탁 타야 되는 요런 거 약간 너무 어렵다. 이 칼찌에 대한 이제 이해도가 높아졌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자주 써먹었던 얼건 칼찌, 이거 진짜 당하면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거는 뭐 그냥 그냥 불가항력이야. 당해야 돼. 당하면.
음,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칼찌 배워봤고요. 힘드네요. <laughs>